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삼월 십이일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레위기 팔 장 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입니다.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제팔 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과 함께 그 의복과 관유와 속죄제의 수송아지와 숫양 두 마리와 무교병 한 광주리를 가지고 온 회중을 회막문에 모으라.
모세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매 회중이 회막문에 모인지라. 모세가 회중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행하라고 명령하신 것이 이러하니라.
모세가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데려다가 물로 그들을 씻기고 아론에게 속옷을 입히며 띠를 띄우고 겉옷을 입히며 에봇을 걸쳐 입히고 에봇에 장식띠를 띄워서 에봇을 몸에 매고 흉패를 붙이고 흉패에 우림과 둠밈을 넣고 그의 머리에 관을 씌우고 그 관위 전면에 금패를 붙이니 곧 거룩한 관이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과 같았더라. 모세가 관유를 가져다가 성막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에 발라 거룩하게 하고 또 제단에 일곱 번 뿌리고 또 그 제단과 그 모든 기구와 물두멍과 그 받침에 발라 거룩하게 하고 또 관유를 아론의 머리에 붓고 그에게 발라 거룩하게 하고 모세가 또 아론의 아들들을 데려다가 그들에게 속옷을 입히고 띠를 띄우며 관을 씌웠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과 같았더라. 모세가 또 속죄제의 수송아지를 끌어오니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그 속죄제의 수송아지 머리에 안수하매 모세가 잡고 그 피를 가져다가 손가락으로 그 피를 제단의 네 귀퉁이 뿔에 발라 제단을 깨끗하게 하고 그 피는 제단 밑에 쏟아 제단을 속하여 거룩하게 하고 또 내장에 덮인 모든 기름과 간꺼풀과 두 콩팥과 그 기름을 가져다가 모세가 제단 위에 불사르고 그 수송아지 곧 그 가죽과 고기와 똥은 진영 밖에서 불살랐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심과 같았더라. 또 번제의 숫양을 드릴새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그 숫양의 머리에 안수하매 모세가 잡아 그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리고 그 숫양의 각을 뜨고 모세가 그 머리와 각든 것과 기름을 불사르고 물로 내장과 정강이들을 씻고 모세가 그 숫양의 전부를 제단 위에서 불사르니 이는 향기로운 냄새를 위하여 드리는 번제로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심과 같았더라.
말씀의 제목은 제사장 위임식 그 첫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성막에서 섬길 제사장을 어떻게 세워야 하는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성막에서 주님을 위해 맡겨진 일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주님이 가르쳐주신 방법대로 하는 것이었습니다. 내 생각과 방법을 주님의 말씀 앞에 철저하게 내려놓고 주님이 가르쳐주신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이 제사장에게 요구되는 가장 중요한 것임을 깨닫게 됩니다. 말씀을 묵상하며 주님의 말씀 앞에 기쁨으로 순종할 수 있도록 겸손한 마음을 구하게 됩니다. 우리를 거룩한 주님의 제사장으로 불러주신 주님께 감사드리며 맡겨주신 모든 것을 주님의 뜻에 합당하게 순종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째, 하나님께서는 제사장 위임식을 위해 온 회중을 모이게 하셨습니다. 제사장은 성막에서 섬기는 자들로 주님의 거룩한 사역을 위해 하나님께서 구별하여 택하여 세우신 자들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은 이들을 위임하여 세우실 때 이스라엘 모든 백성을 회막문 앞에 모이게 하십니다. 아마도 이스라엘 백성을 대표하는 장로들이 위임식을 위해 모였을 것입니다. 주님은 거룩한 주님의 일을 위해 공개적인 장소에서 이스라엘 모든 백성이 함께하도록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온 회중이 지켜보는 가운데 그들을 구별하여 특별히 세우시는 모든 과정을 통해 제사장에게 주어진 사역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 알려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 모두에게 제사장의 사역을 맡겨주십니다. 주님을 예배하며 주님의 영광을 경배하고 찬양하는 이 거룩한 사역에 우리를 불러주신 것입니다. 이스라엘을 대표하여 세워진 제사장처럼 우리 모두를 하나님 나라를 대표하는 귀하고 복된 제사장이 되게 하신 것입니다. 우리를 제사장으로 세워주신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맡겨주신 귀한 직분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 하나님은 제사장들이 정결 예식을 통해 거룩하게 위임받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제사장들이 위임을 받기 위해 가장 먼저 물로 몸을 씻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위임식의 가장 마지막 순서로 거룩한 관유를 제사장의 머리에 붓게 하셨습니다. 제사장이 위임을 받을 때 진행되는 과정에 있어 그 시작과 마지막이 모두 제사장을 거룩하게 하는 것임을 깨닫게 됩니다. 주님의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거룩하고 정결해야 한다는 것을 말씀을 통해 묵상하게 됩니다. 몸의 더러움을 위해 날마다 씻는 것처럼 우리의 몸과 마음을 주님 앞에서 거룩하고 정결하게 단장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거룩하게 구별된 제사장으로 주님의 귀한 일들을 이뤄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셋째, 하나님께서는 제사장 위임식을 위해 속죄제와 번제를 드리게 하셨습니다. 제사장 위임식을 위해 하나님께서는 숫송아지로 속죄의 제사를 드리게 하십니다. 제사장들이 죄의 문제가 해결받게 하시는 것을 통해 죄인이 주님의 거룩한 일을 하지 못하게 하신 것입니다. 또 번제로 숫양을 온전히 태워드리게 하심으로 제사장들이 주님 앞에 온전히 헌신하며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을 감당할 수 있게 하셨습니다. 주님은 우리가 날마다 주님을 예배하는 자가 되기를 기뻐하십니다. 또 예배의 자리에 주님의 백성들이 함께 모여 주님을 예배하는 것을 기뻐하십니다. 그때 주님은 예수님의 보혈을 통해 주님께 지은 죄를 회개하기 원하시고 죄의 문제를 주님 앞에 해결받기를 기뻐하십니다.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의 모든 죄가 용서받았음을 기억할 때 참된 회개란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신 주님께 감사드리며 새 생명의 은혜로 살겠다고 결단하고 다짐하는 것임을 깨닫게 됩니다. 날마다 죄의 문제를 주님 앞에 해결받아 우리의 삶을 온전히 주님께 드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묵상을 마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주님의 제사장으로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거룩한 제사장으로 우리를 세우시기 기뻐하시는 주님께 거룩한 제사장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날마다 매순간 도우시는 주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옵소서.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주신 제사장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한 주일을 준비하는 토요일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 안에서 승리하는 복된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주님과 함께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